안녕하세요. 저는 황예온 아가의 아빠인 황규현 집사입니다. 먼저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제 태어난 지 5달밖에 되지 않은 예온이를 이렇게 하나님과 온 교우들 앞에서 세례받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처음에 예온이의 이름을 지을 때는 온유하신 예수님을 닮으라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예온이의 마음에 스위치가 켜지면서 빛 대신 예수님이 예온이의 마음을 비추고 계신다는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종종 예온이를 부를 때 아기 가슴에 제 손가락을 대면서 스위치 켜는 시늉을 하면서 예수님 온 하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례를 통해서 빛 대신 예수님께서 예온이의 생명이 되시고 아이의 평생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이웃을 섬기는 삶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서 소망합니다. 세례교육을 받으면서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세 가지의 숙제를 받았습니다. 첫째는 예온이에게 세례를 받게 하는 이유이고, 두 번째는 어떤 신앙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는지였고, 세 번째는 아이의 영적 성장을 위한 구체적인 부모의 돌봄 계획이었습니다. 먼저 예온이에게 세례를 받게 하는 이유는 예온이의 생사화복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예수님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셨고, 부모의 믿음을 통해서 자녀를 고치시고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신 이야기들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예온이도 부모의 작은 믿음이지만 하나님의 선하시고 진실하신 성품을 의지하여 아이의 영혼육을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맡겨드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스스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때까지 보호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세례를 받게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숙제는 예온이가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내주셨는데 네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예수님 안에서 예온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꼭 발견해서 예수님을 믿는 고아처럼 살지 않고 상황과 환경과 가진 것에 얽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하나님 안에서 항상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셋째는 성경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수많은 약속들을 누리고 맛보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숙제는 이런 신앙의 모습으로 키우기 위한 저의 구체적인 계획이었는데, 제가 생각한 돌봄 계획의 핵심은 육신의 아빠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제 자신이 하나님과 친밀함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알고 경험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예훈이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가장 많은 의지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훈이를 매일 따뜻하게 안아주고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은 재미있게 놀아주며 예훈이가 안정감을 느끼도록 아이의 마음을 잘 살피겠습니다. 또한 매일 자기 전에 예훈이를 위해 구체적으로 기도해주고 일주일에 최소 1번 이상은 같이 말씀을 보며 알아듣지 못하더라도 아이의 영혼에게 죄의 무서움에 대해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이상 하나님과 모든 교우들 앞에서 구체적인 다짐과 고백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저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예훈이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만지심을 구합니다. 다시 한번 예훈이를 이 세례식의 자리에 불러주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